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우리는 목마른 사람들입니다. 참 평안에 목마르고 참 행복에 목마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찾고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이유입니다. 우리 중 대부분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교리 때문에 나오진 않았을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주님 말씀처럼 우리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 주님을 의지하려고 우리가 교회에 처음 발을 들여놓았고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런 순간들을 통해서 아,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죠. 이런 면에서 오늘 일 절을 오라, 아무 조건 없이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은 참 따뜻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따뜻한 분위기를 한 번에 깨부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 절 처음에 나오는 바로 오라라는 말입니다. 저 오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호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 의미는 아주 비통하고 슬프고 아주 어, 속상한 때 쓰는 감탄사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너무 슬프고 너무 속상하고 너무 안타깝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어, 이 오라, 이 오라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첫 마음이에요. 우리가 오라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 오라라고 하는 속에 담긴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라가 뭔지, 거기 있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라 하신 이유는 이 절 상반절에 나옵니다. 어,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우리가 배부른 걸 먹어야 되겠죠. 우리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을 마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수고하고 애쓰고 구하는 것들은 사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뭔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걸 본 하나님께서 오호라! 라고 애통해 하시는 거예요. 어, 사회학자 토니 캄폴로 교수님이 어, 휴가를 맞아서 미국 하와이로 휴가를 갔답니다. 밤늦게 도착했는데 시간차도 있고 배도 고파가지고 해변을 걷다가 마침 문을 연 식당이 있길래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밥을 먹으려고 보니 갑자기 웬 여자들이 쫙 시끌벅적 몰려들어요.
그 여성들은 거리에서 몸을 파는 거리의 여자들입니다. 근데 여자들이 와서 앉자마자 그 중에 한 여자, 아그네스란 한 여자가 말합니다. 얘들아, 내일이 내 생일이야. 벌써 내가 서른아홉 살이나 됐네. 그렇게 생일이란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그 여인을 다른 여인들이 막 구박합니다. 야, 네 주제에 무슨 생일이야. 우리가 뭐 생일 케이크라도 해주고 노래라도 불러줘야 되겠어? 혹은 막 구박을 해요. 그 아그네스가 화가 나 울부짖습니다. 내가 생일이라고 말한 게 뭐 죄야? 하고 막 그 싸움이 났어요. 대판 싸움이 났습니다. 그걸 본 토니 캄폴로 교수가 생각에 빠졌습니다. 내일이 생일인데 라는 말에 그냥 축하해 한마디면 끝날 일이잖아요. 그 한마디면 끝날, 그걸 왜 못하고 저렇게 싸움이 났을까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 생각 끝에 내린 결론은 바로 마음이었습니다. 음. 거기 모인 여인들은 다 마음의 상처가 가득한 사람들이죠. 그 상처가 가득하다 보니까 마음이 메마르고 꽉 닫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메마르고 닫혔는지 생일 축하의 그 한마디 말을 못하고 있는 거죠. 문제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메마르고 닫혀있는 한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불행하게 하는 것도 마음입니다. 돈을 벌면 마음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행복한 겁니다. 돈을 잃으면 마음이 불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행한 겁니다. 근데 만약 돈을 벌어도 마음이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을 잃어도 마음이 불행하지 않은 사람은 불행할 이유가 없습니다. 음. 결국에는 마음이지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사람인지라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마음도 생깁니다. 돈도 잘 벌고 일도 잘 되면 마음이 좋고 행복하게 되겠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늘 좋을 수 없잖아요. 늘 좋은 일이 생길 수 없지 않습니까? 또 좋은 일이 생겼다 해도 그 마음이 늘 좋지가 않다고요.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직장에 취직하고 뭐 집을 사고 그때는 뭐 마음이 날아갈 것처럼 기쁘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요, 그 좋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게 그냥 평범한 일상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또 다른 목마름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외적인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해결책이 되지는 못합니다. 우리 마음을 기쁨과 행복으로 채울 수 있는 가장 근본적 해결은 바로 신앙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참 평안을 얻고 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저는 신학을 공부했고 평생 목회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버는지, 뭐 세상에 성공하는지 저는, 저는 모릅니다. 제 전공이 아니니까. 그저 기도할 뿐이죠. 굳이 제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지식이 많다고 한다면 사람에 대한 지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포이에르바흐라는 철학자가 신학은 인간학이라고 그랬거든요. 참 맞는 것 같아요. 공부하다 보니까 신에 대해 공부한다고 하면 결국에 인간에 대한 연구이기도 하거든요. 또 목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에 대해서 관찰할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았습니다. 사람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게 목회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 볼 때 제일 많이 그리고 꾸준하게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안에서 깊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날마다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제일 많이 행복했고 제일 꾸준히 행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너무 귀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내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내가 뭐 잘 살든지 못 살든지 기쁘든지 내가 뭐 애통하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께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평안을 얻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쁨을 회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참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공급받을 때 우리가 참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예. 이를 보여주는 인물, 오늘 성경에 제시한 인물이 바로 다윗이에요. 삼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다윗처럼 믿음으로 살면 다윗에게 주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은 원래 목동이었죠. 다윗이 양치는 목동이었는데 그때 사람들이 다윗을 뭐라고 불렀냐, 이렇게 불렀어요. 막내야, 이렇게 불렀습니다. 막내란 히브리어로 하가톤인데 전혀 중요하지 않은, 별 볼 일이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그때 전혀 중요하지 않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윗을 별 볼 일 없게 했지만, 생각했지만, 대우했지만 그때 다윗은 되게 행복했어요. 어, 어, 왜 그랬느냐? 우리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요. 우리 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다윗은 부족함이 없이 행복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었거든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 나는 주님의 양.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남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다윗은 부족함이 없는 행복한 삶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승승장구해서 왕이 됐죠.
왕이 된 다음 다윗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서 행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권력, 부, 쾌락 그런 걸 막 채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결국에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불륜도 범하게 됐습니다. 그는 행복을 찾아 세상 것을 막 채워놨지만은 사실 그때 다윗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이겠죠. 그때 다윗의 중심을 드러낸 시가 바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보세요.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세요. 기도했잖아요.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즐겁지 않은 거예요. 기쁘지 않은 거예요. 왕이 됐는데 기쁘지 않아요. 다윗이. 그게 다 자원하는 심령이라고 그랬는데요. 저 자원이라는 말은 해방, 자유 이런 뜻이에요. 자원하는 심령은 뭡니까? 다윗이 그전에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을 때는요, 죄 때문에 괴롭지가 않았어요. 죄책감 이런 게 없었어요. 죄에 눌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세상 즐거움을 막 채우는 과정을 겪다 보면 오히려 죄에 눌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죄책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그전에는 평안하고 당당했는데 오히려 목동으로 살 때는 왕이 된다면 오히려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 죄에 눌려가지고. 여러분, 다윗이 언제 행복했고 언제 불행했습니까? 다윗이 별 볼 일 없는 목동일 때 행복했어요. 왕일 때 불행했어요. 이거 세상 상식과 다른 거잖아요. 세상 상식으로 하면 별 볼 일 없을 때 불행해야 되는 거고 왕일 때 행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말은 뭐예요? 현실은 달랐잖아요. 이 말은 세상 상식이 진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텔레비전에서 아무리 뭐가 떠들어대도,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이게 맞다고 해도 세상 상식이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거고요. 하나님과 멀어지면 불행한 겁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나오십시오. 참 평안, 참 행복을 원하신다면 하나님께로 나오셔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나온다고 하는 게 뭐냐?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뭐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 삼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세상 양식은 뭘로 먹나요? 입으로 먹잖아요. 영혼의 양식은 귀로 먹는 거예요.
영혼의 양식은 귀로 먹어요. 말씀을 들어야 우리 영혼이 살아요. 힘을 잃었던 내 믿음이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말씀하죠. 그러면 믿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평안이 없고 힘이 없고 사는 게 시시한 거는 다른 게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팔 장 십 절을 말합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같이 읽읍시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가 왜 힘이 없습니까? 왜 평안이 없습니까? 왜 시시합니까? 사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요즘 같을 때일수록 더더욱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코로나가 뭐 전 국민을 폭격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이 참 답답하고 속상한 그런 상황입니까? 우리가 이 답답하고 불안한 심령을 뭘로 채우고 이렇게 세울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아야 됩니다. 위로도 받아야 되고 힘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순절 맞이에 우리 복음서 읽고 있는데 여러분 복음서 읽고 있습니까? 여러분 영상 큐티 잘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 여러분 목사가 하라고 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평안을 얻는 길이고 힘을 얻는 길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귀로 듣고 먹어야 됩니다. 물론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건 단지 귀로 듣는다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죠. 듣고 믿고 순종하는 것을 말씀을 듣는다고 하죠. 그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할 때는 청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할 때 복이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아, 이거 말씀 내가 순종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이 생기는 것이 있나요? 여러분 용기를 내가지고 순종하십시오. 그럴 때로 마음이 평안해질 겁니다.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것보다 순종할 때 오히려 마음의 기쁨이 찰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두 번째 방법, 회개입니다. 우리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뭡니까? 버릴 걸 버리는 거죠. 그는 바로 죄입니다. 죄를 버려야 됩니다. 왜냐? 죄가 있으면요, 하나님의 은혜 오다가 막히거든요. 죄가 있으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래 말씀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죄가 막고 있어요. 죄가 큰 장애물이에요. 이 죄를 치우면 사통팔달이 되는 거예요. 내 기도가 하나님께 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됩니다. 죄를 치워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어떻게 죄를 치우나요? 회개기도입니다. 회개기도. 우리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자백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형사 앞에서 죄인이 막 자기 죄를, 이런 죄를 지었다고 실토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한, 하나님과 내 관계에서 뭔가 그리는 것이, 끌리는 것이 있다면, 어, 뭔가 좀 답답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구체적으로 실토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집니까? 평안해지죠. 마음에 납덩이 하나 돌덩이 올라오고 답답했지만 회개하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기쁨이 임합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그런 경험 한두 번 다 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조금이라도 마음에 걸리는 거 있다면은 그 하나님 앞에 실토하면서 어, 구체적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임할 겁니다. 은혜를 받을 겁니다. 하나님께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서두에 토니 캄폴로 교수 얘기했습니다만 그 뒷이야기가 있어요. 여인들이 싸우고 돌아갔잖아요. 캄폴로 교수가 식당 주인한테 묻습니다. 저 여자분들이 내일 또 옵니까? 식당 주인이 하는 말이 단골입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옵니다. 그렇다면 제가 그 내일 생일이라고 했던 그 아그네스라고 하는 여자, 여자분을 위해서 제 돈 낼 테니까 생일 잔치를 여기서 해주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뭐 식당 주인이야 좋지요. 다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생일 파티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날 똑같은 시간에 또 이제 식당 주인이 다른 그 거리에 있는 여자들 동료들에게 광고를 했습니다. 뭐 공짜로 밥 먹을 수 있는 기회니까 오라고. 식당에 사람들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이제 아그네스라는 여자가 식당 문을 탁 열고 들어올 때 케이크를 가운데 놓고 다 같이 노래를 불러주는 거죠. Happy birthday to you. 딱 노래를 부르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그 아그네스라는 여자가 펑펑 웁니다. 노래를 부르는 다른 사람들도 눈에 눈물이 맺히죠. 이렇게 정말 감동적인 생일잔치를 마치고 아그네스는 돌아갔는데요. 남은 사람들 앞에서 캄폴로 교수가 기도하기를 제안합니다. 여러분, 우리 저 아그네스의 행복을 위해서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면 어떻겠습니까? 다들 좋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기도회를 시작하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하는데 거기 모인 사람이 다 엉엉 울어요. 마음속에 있던 많은 상처들이 드러나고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그곳이 그 어제까지만 해도 지옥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서로 부닥치는 지옥 같은 곳이었는데 예배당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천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걸 경험한 캄폴로 교수 책을 써요. 하나님의 나라는 파티입니다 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지옥이 천국이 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공급받으면, 왜 우리 심령이 있게 되거든요. 하나님께 은혜를 공급받으면 우리의 지옥 같은 심령에 평안이 임하고요, 기쁨이 임해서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역사가 이 한 주간 저와 여러분 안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